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어, 사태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어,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 동영상으로 함께하게 되니 어, 반갑습니다. 우리 성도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을 업신여기고 악을 행하였으나 라는 제목입니다. 사순절 둘째 주일 말씀이지요. 어, 우리가 지난주 우리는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를 살펴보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속에 거하는 죄 때문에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악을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신천지와 또 제이엠에스 정명석이라든지 이러한 사이비 이단과 강신도들 역시 그들 속에 거하는 죄 때문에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배반하는 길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불의를 일삼는 자들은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반드시 멸하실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가룟 유다와 비슷하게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이야기는 오늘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연약하기에 넘어지고 실수하고 배신하고 또 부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연약한 인생의 길이 결국 가룟 유다의 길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베드로의 길로 끝날 것인가는 오늘 여러분들의 또 우리들의 결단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비록 말씀을 업신여기고 악을 행하였으나 오늘 세번문 말씀에 나오는 베드로와 다윗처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님으로부터 이를 것입니다. 먼저 신약 복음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펴놓으시고 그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체포당하사 대제사장 앞으로 끌려가실 때 이야기지요. 요한복음 십팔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공고하던 자로라. 아멘. 신약시대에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중 한 명인 안나스는 주후 육 년부터 십오 년까지 대제사장직을 맡았습니다. 이후에도 유대의 종교와 정치에 있어서 계속 중요한 역할을 했던 인물이지요. 나중에 그의 사위인 요셉 가야바가 대제사장이 됩니다.
이들은 주로 유대 지역의 부유한 엘리트들로 이루어진 사두개파 사람들과 뜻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안나스의 가족들은 유대 종교를 타락시키고 성전을 도둑의 소굴로 만든 장본인들이었습니다. 또한 <clears throat> 십팔 년간의 긴 가야바의 집권 기간으로 보아 가야바가 로마 당국에 아부하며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최후의 만찬 이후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들에 의해 겟세마네 동산 근처에 있던 안나스의 거처로 잡혀갔습니다. 그리고 안나스는 예수님께 제자들과 예수님의 교훈, 곧 가르침에 관해 물어본 뒤에 예수님을 결박한 그대로 사위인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낸 것이지요. 오늘 본문에서 가야바가 한 말이 의미심장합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했었는데 이것은 당시 랍비들의 가르침을 인용하여 했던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에 예수님은 로마의 유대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에게 보내지죠. 십팔 장 이십팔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스승이 붙잡혀 갈 때 추재자인 베드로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 물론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실 때에는 칼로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릴 정도로 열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끌려가신 후에는 몰래 따라가죠. 본문 말씀을 계속해서 볼까요? 요한복음 십팔 장 십오 절로 십팔 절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와, 나가서 <clears throat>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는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어, 저는 이 말씀을 읽은 다음에 마음이 이렇게 짠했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하고 불을 쬐고 있는 그 추운 겨울에 불을 쬐고 있는 이 베드로의 모습에 비록 날만 추운 것이 아니었음을 깨닫습니다. 마음도 추웠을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집들에서 스승을 먼 발치에서 바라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묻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오 절이지요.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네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이십칠 절 상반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삼 년을 따라다닌 예수님, 갈릴리 호숫가에서 베드로를 불렀을 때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따랐던 예수님. 그런데 지금 그 예수님 때문에 베드로 자기 자신이 위험해졌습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을 부인하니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 하반절에 곧 닭이 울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미리 예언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팔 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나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마도 이 닭 울음소리는 평생 베드로의 귓가를 울렸을 것입니다. 조나단 드미 감독의 양들의 침묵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도 작품이었죠. 범죄 스릴러를 다룬 현대 영화의 고전입니다. 조디 포스터와 안소니 홉킨스의 명연기를 통해 더욱 유명하죠. 이 영화에서 주인공 에프비아이 요원 스탈링, 조디 포스터가 맡은 역할이죠. 어, 이 스탈링 요원은 몸집이 비대한 여자들의 살을 도려내는 변태 살인자를 추적하라는 상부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스탈링은 사건 해결의 단서를 얻기 위해서 인육을 먹은 죄로 감옥에 수감된 정신과 의사 한니발 렉터 박사를 찾아가죠. 이 한니발 렉터 박사 역할을 했던 이가 바로 안소니 홉킨스입니다. 잔인한 지능범인 렉터 박사와 스탈링은 긴장감 속에서 침착하게 협상을 시도합니다. 연쇄살인범을 추적하는 것이죠. 이들이 추적하는 연쇄살인범 버팔로 빌은 젊은 여성들을 납치하여 등 피부만 벗긴 후에 살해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피부를 옷처럼 만들어서 자신이 직접 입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것이죠. 즉 버팔로 빌은 여성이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렉터 박사의 말에 의하면 버팔로 빌은 사회가 낳은 괴물입니다. 그는 성전환 수술을 원했지만 여러 병원에서 거절을 당합니다. 그러자 빌은 여성이 되고 싶었고 여성들을 납치하여 그들의 살을 벗겨내 자신의 옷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아무튼 렉터는 스탈링에게 그녀의 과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범인을 잡을 수 있게 해주겠다고 이야기를 하죠. 렉터 박사에게 말한 스탈링의 과거는 이렇습니다. 스탈링의 어린 시절 경찰관이었던 아버지를 잃게 되지요. 또 얼마 되지 않아 어머니도 잃게 됩니다. 이후에 친척 농장에서 살게 되었는데 어느 날 밤 자고 있는데 양의 울음소리를 듣게 됩니다. 삼촌이 양을 도살했기 때문이지요. 그러자, 그러자 스탈링은 양을 한 마리라도 살릴 요량으로 양 한 마리를 들고 집을 뛰쳐나와 아, 도망을 가지요. 그러나 결국 그 양도 죽고 맙니다. 그녀는, 스탈링은 아버지 어머니는커녕 양 한 마리조차 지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스탈링의 마음 깊은 곳에 트라우마로 작용했습니다. 이것을 렉터 박사는 꿰뚫어 봤던 것이죠. 영화의 결말에서 나중에 이제 빌을 어, 잡게 됩니다. 어, 렉터 박사의 충고대로 조언대로 빌을 잡게 되는데 이 빌을 잡은 스탈링에게 영화의 마지막에서 렉터 박사가 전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양의 울음소리는 그쳤는가? 베드로에게 닭 울음소리는 그쳤을까요? 스승을 지키지 못했던 그 트라우마가 마음속의 그 고통이 사라졌을까? 우리가 계속해서 뭐 복음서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지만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디베라 호숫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십칠 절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을 묻습니다. 사랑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분석하며 대부분의 목회자들은 이 물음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예수님은 처음 두 번은 신적인 사랑인 아가페로 물어보셨고 세 번째는 우정인 필리아로 물어보셨다. 그러나 베드로는 모두 다 세 번 모두 다 필리아, 즉 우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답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렇게 헬라어 단어를 분석하면서 해석을 하는데 어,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베드로의 트라우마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반복된 세 번의 질문이 아닐까. 따라서 베드로도 세 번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답을 합니다. 그 이후에 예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의 트라우마는 세 번의 사랑 고백을 통해서 그 마음속에 있던 그 트라우마가 모두 사라진 겁니다. 이것이 신적 사랑인 <clears throat> 신적 사랑인 아가페이든 우정으로 불리는 필리아의 사랑이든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라는 기본 정신에는 자기 희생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제는 베드로에게 닭 울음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트라우마가 사라지고 닭 울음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된 베드로는 어떠한 삶을 살아갈까요? 사도행전이 그것을 잘 보여줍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진정 사랑하는 사람, 예수님을 진정 사랑하는 사람, 나아가 복음의 증인으로 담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사도행전 본문 말씀 삼 장은 오순절 성령, 성령 강림 이후에 일어난 베드로의 첫 번째 이적에 관한 말씀입니다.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갔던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입구에서 앉은뱅이를 일으켜 걷게 만드는 이적을 행하죠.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계기로 베드로와 요한은 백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관해 증거합니다. 우리 본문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일 절로 십오 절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아멘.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 그리고 총독 본디오 빌라도가 죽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다고 합니다. 복음서에서는 대제사장이 두려워 그들의 종들에게도 예수님을 모른다 부인했던 베드로가 이제는 그 사건에 관해 담대하게 증거하는 것이죠. 복음의 증인인 베드로의 담대한 설교에 이제 더 이상 닭 울음 소리와 같은 트라우마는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로 말미암아 거듭난 사람, 새롭게 된 사람, 베드로의 설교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삼 장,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말씀이지요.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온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이 말씀이 오늘 핵심이 되는 말씀이지요. 그렇습니다. 대제사장이자 당시 종교 지도자였던 안나스와 가야바의 꼬임에 빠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드로는 담대하게 외칩니다. <clears throat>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의 은혜를 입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라고 말하지요. 이 말씀을 공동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주께서 마련하신 위로의 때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더 잘 된 번역 같습니다. 어, 신천지와 전광훈이라는 이단과 광신자들에게 빠진 영혼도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오면 주께서 마련하신 위로의 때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렇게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 이를 것입니다. 계속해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아멘. 말씀이 좀 어렵습니다. 공동번역은 쉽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제가 공동번역의 말씀으로 한번 읽어드릴 때 여러분들이 개역 개정을 한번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께서는 여러분을 위하여 미리 정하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입니다. 예수가 곧 그분이십니다. 예수께서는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때가 오기까지 하늘에 계셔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을 빌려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예언자들의 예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그때까지 하늘에 계시다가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때까지 회개하고 죄사함의 은혜를 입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주께서 마련하신 위로의 때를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오늘 베드로가 그러했으며 구약에 나오는 다윗왕이 그러했습니다. 그럼 다윗왕의 모습은 어땠을까? 우리 구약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인 다윗의 범죄를 엄중히 책망하는 나단 선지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단에게 호된 질책을 받은 다윗이 겸손히 여호와 하나님의 징계를 수용하여 단 한마디의 변명도 없이 회개하는 모습입니다. 말씀이 쉽기에 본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 육 절 말씀인데, 먼저 나단은 다윗에게 비유를 들어서 한 예를 설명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십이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줘야 하리라 한지라. 아멘. 아직 상황을 잘 모르는 다윗이 정의롭게 외치죠. 네 배나 갚아줘야 된다. 그러나 이제 반전이 시작됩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칠 절로 구 절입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다. 어떤 목사님은 네가 그놈이다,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적도 있는데 당신이 그 사람이다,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보통 사람 같아도 자신을 책망하는, 질책하는 이러한 말이 듣기 싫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왕입니다. 당장 나단 선지자를 칼로 쳐 죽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그냥 듣고 있는 거지요.
나단은 계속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다윗에게 재앙을 퍼붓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 보기에 악을 행한 다윗에게 저주를 퍼붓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십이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이지요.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참하리라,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어, 상당한 저주입니다. 말씀을 업신여기고 하나님 보기에 악을 행하면 이렇게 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죄인을 구원하시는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물론 이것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에게 해당이 됩니다. 회개하는 자들에게는 새롭게 되는 날이 이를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윗도 그러합니다. 말씀을 볼까요? 사무엘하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이죠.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범죄한 다윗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입니다. 사도 바울에 의하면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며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의 말씀이지요. 따라서 에베소서 이 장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 종이었으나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이것을 바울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는 날은 비록 우리가 연약한 인생의 길을, 길에서 때로는 말씀을, 말씀을 업신여기고 때로는 그릇된 길로 가고 악을 행하고 배신하고 부인하고 배반하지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새롭게 되는 날, 곧 주께서 마련하신 위로의 때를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